로블록스 이알엘씨 세종시 서버에서 총격전이 벌어졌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제대로 된 대응조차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소식 손주아 기자가 전합니다.
경찰청 인근에서 벌어진 총격전, 경찰 헬기까지 띄우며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경찰 특공대까지 투입되었습니다. 경찰 헬기는 한 범죄자를 비추고 있던 가운데 이를 취재하고 있던 기자와 특공대 차량을 향해 총을 발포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지속적으로 이어지던 총격, 또 다른 경찰이 찾아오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. 하지만 끝내 이는 오래가지 못하며 또 다른 경찰관에 의해 사살되면서 총격전은 끝을 맺게 됩니다. 하지만 범행을 상대하기 위한 충분한 지원과 인력은 없었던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범죄의 악순환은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KRB NEWS 손주아였습니다.